자, 안녕하세요. 마린스 경석입니다. 어, 오월 둘째 주죠? 오월 십사일입니다. 아, 셋째 주네요, 벌써. 자, 오월 여왕전이 있는 날이죠. 어, 수요일 십오, 어, 십오 경주인가요? 네, 십오 경주에 이천이십오 년 여왕전이 예, 치러집니다. 근데 시상식이 없어요. 어, 왜 시상식이 자꾸 없는지, 음, 알 것 같은데 심증만 있어요. 심증만. 물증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제가 뭐 하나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이제 여왕전 저 로고송이 있었는데 저한테 아무리 컴퓨터를 뒤져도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네요. 한번 틀어드리고 싶었는데. 음. 근데 여왕전 십오 경주. 어, 자, 일 경주부터 들어갑니다. 이번 주 강성 모터들이 다 빠져나갔어요. 모터 기록 좋은 선수가 눈에 띄지 않습니다. 아, 물론 그 화요훈련에서 확정검사에서 김계영 선수나 무슨 최재원 선수, 어, 이런 선수들이 확실히 확정검사 랩타임에서 좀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긴 했어요. 자, 일 경주부터 들어가는데 모터 기록이 다들 고만고만하다면 이 모터를 활용하는데 성공한 적이 있는 김흥선 선수의 인빠지기 가능성입니다. 물론 김흥선 선수가 최근에 에, 십일 뭐 계속해서 시즌 초반에 좋았어요. 김흥선 선수 좋았는데 그리고 나서의 김흥선 선수 외곽 코스에서 그 무기력한 모습, 뭐 어정쩡한 경, 경, 어, 경합 과정에서 자꾸 그 신인 애들처럼 우리 레발 넣고 텅텅거리면서 자꾸 밀리더니, 예. 최근에는 뭐 아니면 도예요. 머리 아니면 다 차계로 밀렸어요. 어. 그런데 여기서는 머리 승부죠. 뭐 딱히 뭐 잡을 만한 선수가 안 보여요. 어. 송훈 선수가 모터가 더 좋다라고 보기도 좀 힘들고, 그렇다고 기-, 민영호 선수가 여기서 뭐 놓고 찌르겠죠. 그럼 인정하는 그림 같아요. 게다가 다른 코스는 몰라도 인에서는 그래도 나름대로 계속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김흥선이 등장하기 때문에 일 번에 인빠지기 인정하고 후차권은 이 번, 삼 번, 일 놓고 이, 삼에서 끝날 것 같아요. 황만주, 에이, 김은지, 에이, 홍진수, 삼착 복병? 모르겠습니다. 삼착 복병. 일 놓고 이, 삼에서 끝날 것 같아요. 일, 이 주력, 일, 삼 받치기에서 끝나는 그림 같아요. 자, 아, 여기서도 축선정이 먼저죠. 어, 왜냐면 조규태가 기스부지를 보이더라도 일 턴까지 붙이는 온라인 오에스 가속력에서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태근이나 이진우가 먼저 들어가고 이 조규태가 여기 올라오는데 얘가 인스타트가 되잖아요. 영 점 일칠 초. 어, 스타트, 평균 스타트 인에서는 좀 빠르죠. 그래, 오케이.
기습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이진우가 이 코스 스타트를 못하냐? 이택근이 백오십 스타트가 약하냐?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등하게 나온다고 치면 가속력적인 부분이나 직선력에서는 조금 더, 조금 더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서 이진우의 포지션이 뭐냐? 이진우가 만약에 조규태 나온다고 스타트에서 더 들어가는데 여기서 기다리고 찌르고 있으면 이택근 할 게 없어요. 성향상 돌아갑니다. 아, 돌아가요. 그러니까 이진우가 먼저 돌리느냐, 이택근이 돌리느냐, 이 두 선수가 먼저 경기의 중심이에요. 이, 삼 놓고 일, 사냐, 아니면 사도 이 번 대가리 보면 사도 조금 약하게 봐야죠. 근데 삼 번이 만약에 돌아가 버리면 유석혁까지 공간이 열리니까 그래도 저는 삼, 이 놓고 일, 사라고 봐요. 박정아, 윤소아 외곽 코스 약하게 보시고 축선적 이 번이냐 삼 번에서 먼저 선택을 하는 게 맞지 않냐. 아, 조규태를 머리로 보기에는 인빠지기 선회가 좀 불안해요. 어, 계속해서. 그리고 어, 이진우의 직선이 조금 더 탄력적이고, 하지만 이진우가 여기서 주저앉아 있으면 이택근도 돌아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택근의 머리냐 이진우의 머리냐 축선적이 먼저예요. 아, 그러니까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이택근이 최근에 보여준 경기력이 이진우가 조금 더 앞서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느낌은 이택근이 더, <laughs> 이택근이 머리 칠 것 같아요. 감을 것 같아요. 어. 이진우를 믿냐 이택근을 믿냐 누구를 믿느냐의 싸움 같은데 둘 다 애매합니다. 어. 자, 사경주죠. 음. 나정호 기습 있고 구영구도 착순점에 밑에 모터 궁합 자체가 괜찮아요. 그런데 나정호는 지금 이 삼 코스에서 플라잉하고 나서 어, 이렇게 경기를 뛰었었거든요. 음, 물론 휘찌르기 경간이 열렸고 온라인에서 대가리 쳤고 일단 뭐 늦발이지만 인에서는 늦발을 활용해서 전체적으로 늦으면서 운이 참 좋다. 어, 복귀 전 이후에. 그래서 나정호가 확실히 여기서도 다시 한번 음, 조금 더 훈련 스타트가 좀 괜찮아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나정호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구영구는 휘감아 찔러야 되잖아요. 못, 못 들어가잖아요, 나정호 때문에. 물론 나정호가 길을 열어주면 휘감아 찌르는 공간이 열리는데 얘네들이 문제가 아니라 김기영 선수가 문제예요. 왜? 모터가 나갑니다. 어. 덤마크에 붙인 힘도 십팔 초 십팔. 게다가 소개양주도 팔십. 모터만 놓고 보면 김기영의 모터는 인에서 빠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김기영 선수가 공백기가 길었잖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경기가 십사, 십오, 십육, 십팔 이 사 회차에서 열두 경주뿐이 소화하지 못했었거든요. 열두 경기가 나, 마, 적은 건 아니지만 김기영 선수의 공백기를 감안한다면 경기력 자체는 경기 수는 많이 부족해요. 많이 부족해. 경기력이 참 음, 의구심이 있어요. 스타트도 그렇고. 근데 나정호도 플라잉 코스고 구영구도 외곽 코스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 김기영의 스타트가 어디까지 올라올지가 먼저예요. 스타트 올라오면 턴바퀴 먼저 붙고 벌어지더라도, 벌어지더라도 나정호가 무거운 나정호나 무거운 구영구의 뭐 찌르기가 그렇게 날카로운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먼저 치고 나가면 저는 김기영 머리가 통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김기영 먼저입니다. 김기영 먼저. 김민철은 좀 약하게 볼 것 같고, 김기영 일 순위, 이 순위라면 구영구나 나정호 쪽에서 오히려 대안을 찾는 게 맞지 않냐. 대신 김기영의 현장 컨디션이 중요하긴 한데 강성 모터가 다 빠진 편성에서 지금 모터 기력 자체가 나정호, 김기영이 눈에 띄거든요. 고, 구영구도 생각보다 괜찮고. 그런데 안쪽 코스잖아요. 안쪽 코스. 어. 스타트가 비등하게만 맞히면 턴바퀴 붙이는 힘에서 밀리지 않기 때문에 일 턴에서 충분히 안으로 집어넣을 것 같아요. 물론 경기력이 좀 불안해서 아직까지는 긴가민가인데 그래도 김기영의 가능성을 먼저 어, 저는 포커스를 먼저 맞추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김효년의 가능성이죠. 스타트 승부에 능한 우진수, 백오십 스타트는 능하죠. 어. 그리고 스타트 때는 장수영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성인이 뒤쪽에서 한 방에 들어오기가 좀 쉽지 않아요. 넘어가기는 좀 불안 없고 넘어가는 건 좀 어불성설 같고, 그러면 조성인 선수도 최근에 외곽 코스에서 대상 먹을 때 보면 결승 갈 때 보면 휘감아 찌르기가 전속으로 잘 들어갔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안쪽 코스에서 김효년이 힘 빠지고 있고 그러면 우진수 찌를 거거든요. 그럼 장수영이 휘감아 찌르던 안쪽으로 붙기 때문에 크게 돌리면 이 휘감아 찌르기가 열리는데 안쪽으로 붙어버리면 이, 삼 번의 존재로 인해서 조성인의 전개가 좀 막힐 가능성이 있어요. 전개가. 아. 왜냐면 김효년의 힘 빠지기 스타트라면 안쪽 코스 백오십 스타트가 전체적으로 흐름이 늦진 않을 거다. 그렇다고 조성인이 얘네들 스타트를 다 넘어갈 만한 모터 기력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김효년 힘 빠질 때 우진수 찌르고 있고 장수영이 휘감아 찌르면 진짜 정말 조성인이 좀 깝깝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성인 보시는 분들은 일 호 넣고 이, 삼 쌍복승식만 체크를 하세요. 쌍복승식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이, 일, 삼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김효년의 머리 가능성에다 좀 더 무게중심을 뒀고, 그리고 짝은 일단 시속은 우진수예요. 그리고 뒤쪽에서 전개가 붙여둘 수 있는 전개가 장수영이 있기 때문에 일, 이, 삼 쪽에 저는 무게중심을 뒀어요. 장수영이 조성인이 어, 최근에 보여준 퍼포먼스 자체나 선회력이나 스타트나 글쎄요, 세죠. 강자죠. 어, 모터운이 좀 없지만 편성운이 계속 좋아서 잘 갔어요. 근데 대선까지 먹고 나서 다시 신바람 행진인데 문제는 여기서는 편성이 좀 강하다는 거예요. 스타트 형들이 안쪽에 뭉쳐 있어서 조성인이 잘하면 무너질 수 있겠다. 위험 요소가 있구나. 아, 라고 먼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조성인을 보시는 분들은 어, 일 호를 묶어가는 쌍복승식 삼 차권으로 범위 넓혀서 들어가는 게 맞지 않겠냐. 음, 조성인 보면 일 호 놓고 이, 삼이죠. 뭐.
근데 음, 전 조성인이 여기서 지금 진로 막히면 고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먼저 일, 이, 삼 가능성을 먼저 관심권에 두고 있습니다. 자, 권명호 선수가 지금 부진하고 있어요. 삼 점 칠이 대 올해 오, 계속 못 먹고 있죠. 여건이 좋아서 인에서는 주력 코스에서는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을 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은석을 못 막아요. 김기한이 훈련 스타트가 모처럼 플라잉을 음, 굉장히 공격적이라서 어, 김기한 조심해야 되겠다. 음, 오케이. 스타트감이 많이 좋아졌네. 근데 실전 스타트는 어디까지 올라올지 모르잖아요. 어. 실전 스타트가 어디까지 올라올지 몰라요. 게다가 스타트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휘감기형이 아니기 때문에 김미연을 눌러놓고 찌르려고 배를 세우고 있을 거예요. 그 타이밍에 주은석 그리고 한종석이 올라오잖아요. 김기한의 현장 컨디션이 스타트가 아 실전 스타트는 무리하지 않을 수 있겠다 라고 봤으면 음, 그러면 주은석을 막을 만한 선수가 권명호 인 빠질 때 뭐 휘감아 찔러도 되니까 저는 주은석의 우위를 봅니다. 요런 순 쌍복승식 오일 넣고 육삼 혹은 오육 넣고 일삼 가능성 쌍복승식 요렇게 볼 거거든요. 음, 요렇게 가능식권에 두고 있는데 만약에 김기한이 정말 점수대가 이 점 구일에서 아, 조금 더 스타트 욕심을 낸다. 그래서 주은석을 조금 들어가는 과정이나 휘감아 찌르는 과정, 휘감기나 들어가는 과정에 좀 걸리적거릴 수 있다. 그러면 권명호 머리 나와요. 머리. 그럼 권명호 선수의 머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권명호 선수의 머리 가능성, 주은석 선수의 머리 가능성에 저는 막을 선수가 없을 것 같아서 주은석 선수한테 좀 육 대 사 정도로 먼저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데 김기한의 훈련 컨디션은 생각보다는 좋아서 워낙 스타트가 이번 주 공격적이라서 원래 이렇게 스타트 훈련하는 선수가 전혀 아니잖아요. 만약에 내일도 스타트가 잘 돼. 잘 보이는 거거든, 기준점이. 그러면 주은석 선수가 조금 깝깝해지고 권명호 선수가 좀 더 유리할 수 있어요. 단 내일 김기한 선수가 원래 자기 스타트 컨디션으로 돌아온다. 어. 그러면 뭐 주은석 막을 선수 없다. 권명호랑 주은석이랑 다이다이면 턴마크에 붙이는 힘이 워낙 약해서 어, 충분히 주은석이 머리 가능성. 그러면 뒤쪽에 한종석도 딸려오겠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칠 경주도, 아, 육 경주는, 음, 박원규 대 김지현 싸움 같아요. 어. 김지현 삼 코스 은근히, 이, 나름대로 연대율이 굉장히, 삼 연대율이나 연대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물론 훈련 때 보여준 건 없어요. 어, 플라잉, 늦발, 플라잉, 늦발, 왔다리 갔다리 했어요. 스타트는. 왔다리 갔다리 했고 보여준 건 없어. 근데 인 빠지고 찌르는 전개잖아요. 외선이 열려있는데 이 외선 누가 타느냐. 얘네들은 휘감아 찌를 것 같아요. 김재훈은 아니죠. 어, 김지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붙여 돌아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삼 차권 복병, 삼 차권 복병, 삼 차권 복병으로 보니까 축선정은 당연히 여기서 먼저예요.
박원규의 인코스 스타트 영 점 일오. 어, 스타트 템포는 박원규가 좀 더 빠를 것 같아요. 저희도 알고 있죠. 근데 만약에 김지현 선수의 한 영 점 이공대 전후반으로 떨어진 스타트가 김박원규랑 같이 맞물려서 나오면 턴맞게 붙이는 힘은 김지현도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최근에 박원규 선수의 급한 선에 역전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객관적인 전력은 뭐 일, 이죠. 일, 이죠. 근데 이 가능성도 좀 있기 때문에 이건 현장 컨디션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삼 번, 오 번, 육 번 다 삼 차권 현장 컨디션 보고 한 명 자르고 주력 받침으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칠 경주로 넘어갑니다. 칠 경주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처음에는 김태규가 계속해서 붙여들고 굉장히 공격적인 선의 포인트를 잡고 있다. 그러면 얘 찌를 거고 얘 찌를 거니까 돌아가 버리면 얘네 둘한테도 공간이 열려서 배당이 나오면 얘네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얘네가 뚫고 들어오기에는 얘 찌르고 있고 얘 찌르고 있고 안쪽에 공간이 예, 너무 없어요. 어. 기강서도 여차하면 웬만하면 찌르고 이지훈도 연마 온라인 아니면 웬만하면 찌르잖아요. 어, 온라인은 감지만. 그러면 박민성의 인빠지기 벌어지는 인빠지기에 유리한 건 누구냐. 김태규가 외선 막아주고 돌아 붙여도는 형식이라면 박민성과 김태규의 동선이 겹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브이에스죠. 어. 왜냐면 얘는 스타트 때릴 거예요. 아, 그 스타트 흐름에서 크게 늦춰지지 않아요. 기강서가 원래 스타트감이 좋아서. 최근 삼 개월만 놓고 보더라도 기강서 스타트는 밀리지 않아요. 근데 때마침 박민성도 최근에 인해서 좋거든요. 근데 왜 이착 승부가 유독 많은지 예, 체크가 필요해요. 어, 선회가 좀 불안해요. 어, 많이 일 턴에서 좀 초동 위치가 좀 불안하면서 크게 들어가거든요. 벌어지는 성향도 좀 있고. 그럼 기강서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달려드는 건 김, 이, 김지, 이지훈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찌르면. 그럼 김태규가 달려들면 박민성을 바래키터 찌르면 먹히는데 같이 맞물려서 둘이 동선이 좀 겹치면 기강서한테 유리하게 전개될까봐. 처음에 현장에 추천으로 뺐다가 뒤쪽에 노릴 경기들이 너무 많은 거야. 긴가민가니까 저도 노릴 만한 경기들이 되게 많아요. 뒤쪽에. 근데 그게 어, 현장에서 괜찮아 버리면 저배당인 거고 어, 안, 안, 저배당 인기 선수들이 괜, 어, 이상하다 그러면 충분히 배당 노릴 만한 경기들이 뒤쪽에 많기 때문에 칠 경주까지도 제가 지금 현장 취소 뺐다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강서 머리 같아요. 찔러가기 때문에 이 일 놓고 들어가는 쌍복승식이에요. 개인적으로 이 일 놓고 사 번, 삼 번. 사가 열어주면 얘네들 복병 가능성이 있지만 에이, 거기까지는 오 코스 가본 적이 최근에 없죠. 육 코스 삼 착 두 번 있네요. 음, 그래도 팔 경주 현장으로 뺐습니다. 아, 구경주. 음, 최재원이 모터가 좋대요. 최재원 머리, 머리, 머리래요. 어. 홍진수가 주력 코스긴 하고 스타트 이넷은 기수부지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어, 승률도 굉장히 높죠. 박정아가 턴마켓 못 붙이잖아요. 지금 여자 선수인데도. 일팔초 공사까지 끌고 직선력 중상이랍니다. 악성 모터를 다 빠져나가, 강성 모터를 다 빠져나간 편성에서 지금 모터 기록에 자신감을 보여주고 시속차가 너무 많이 나요. 어제도 영 점 삼공대, 영 점 이이칠 대 정도 났거든요. 어, 실전에서도 영 점 이공 이상 나면 최재원이 스타트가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 영 점 이공 정도 잡고 다 눌러버리고 들어간다고 봐야죠. 그러면 이제 홍기철, 뭐 나병창, 뭐 이현지까지도 변수는 돼요. 변수는 되는데 그래도 이현지를 어떻게 믿어. 무거운 홍기철은 삼 차권? 뭐 충분히 노릴만 해요. 홍기철은 노릴만 해요. 홍기철이 길을 열어주면 나병창도 있고 이현지는 직선이 좋아서 꽃자리인 꽃자리예요. 지금 홍기철 걸어버리면. 근데 삼 번을 믿더라도 후차권은 워낙 혼전 양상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삼 호가, 삼 호 놓고 들어가는 쌍보수씨 보고 있는데 최재원 일단 인정하느냐 인정할 수 없느냐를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화요일 시석은 인정하랍니다. 아, 그리고 화요일은 인에서는 확실히 스타트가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 모터가 또 몰고 나왔기 때문에 음, 내일도 크게 이상 없으면 홍진수, 최재원은 인정하는 그림 같아요. 인정하는 그림. 삼 호 놓고 들어가는 쌍보수씨입니다. 자, 십 경주도 <clears throat> 십 경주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자, 팔 경주, 십 경주, 그리고 십일 경주는 구영구 머리예요. 어, 구영구 머리. 편성이 너무 약해요. 근데 후착이 없다. 자, 은지 찌를 거죠. 전두식은 최근에 활주력은 얘네들보다는 훨씬 좋아요. 어, 외곽코스 우진수보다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일, 삼 가능성을 먼저 체크를 했습니다. 근데 워낙 일 번, 일 번을 믿더라도 후착권이 혼전 양상이기 때문에 딱히 눈에 띄는 선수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서정원이 소개양도 잘 나왔지만 온라인 오에스 못 붙이고 있고 주전부리 투아웃이기 때문에 점수대가 삼 점 삼사면 이거 플라잉 하면 끝납니다. 진짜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 부담감이 좀 크겠구나. 나는 여, 여, 야, 예, 가, 음, 그래서 조심스러워요. 그러니까 송양주는 가장 잘 나왔는데 아, 얘네들도 다 기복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짝으로는 승부는 걸어주면 구영구 뒷자리를 물 수 있겠어. 근데 얘도 주전부리 투아웃에서 점수대가 정말 플라잉은 치명적입니다. 선수 생활. 그래서 스타트 부담감 때문에 얘도 좀 약한 것 같고. 그러면 우진수의 직선 가속력인데 우진수 회복 안 되면 크게 승식으로는 무리하지 않는 성향이니까 삼 차권 정도인 것 같고. 그러면 변수, 최근 경기력은 아무리 생각해도 전두식뿐이 안 보여요. 어. 근데 전두식도 긴가민가. 구영구 놓고 후착 찾기. 어, 저보다 고객님들이 더 잘 찾으실 거예요. 어.
자, 십이 경주부터 십오 경주까지 네 경주 다 뺐습니다. 승부경주로. 십육 경주 온라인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온라인은 주은석과 김지현의 싸움으로 압축이 되죠. 어쨌든 주은석이 김지현을 의식하고 들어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현장 오에스티를 보셔야 됩니다. 이번이 이긴다고 생각하면 이사예요. 이사. 이사 놓고 김동경, 나정호, 김현현은 실전에서 좀 더 움직일 수 있는 선수들인 것 같아요. 근데 전술적으로 주은석이 안쪽으로 압박이 들어가고, 만약에 김지현 선수가 여기서 어, 주은석의 후미를 노리고 들어갔을 때 항적에 밀릴 수 있는 건 저는 김동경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누가 덮여버리면 그 버티는 선에는 아니잖아요, 김동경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주은석 대 김지현 싸움인 것 같아요. 이, 사, 사, 이. 여기서 저는 끝난다고 봅니다. 삼 차권은 일오육에서 현장 오에스를 통해서 어, 체크가 필요하겠죠? 음, 몇 대 몇? 오 대 오로 봐요. 오 대 오로. 음, 저는 김지현이 온라인은 더 잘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길현태가 없어도 너무 없네. 주은석을 돌려놓고 휘감아 찌르면 지, 지겠죠, 기량상. 근데 실전 온라인에서는 음, 모르겠어요. 김보경이 정말 잘 나왔고 박현성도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건 비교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십칠 경주 온라인에서는 임태경 머리, 예, 여기서는 적수가 없는 것 같아요. 홍기철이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 송양주도 잘 나오고 잘 나왔는데, 아, 뒤쪽 코스에 있는 이거 체인원이 타가지고 꾸준히 좋은 모습 보였었고, 기강서 박원규 실전 온라인 오에스티가 굉장히 괜찮 깔끔하게 떨어지는 선수들이라서 어, 이 번 넣고 후착 찾기예요. 후착 찾기. 솔직히 홍기철만 괜찮으면, 홍기철이 사전 오에스티처럼 이렇게만 나와주면 이, 삼 묶고 들어가서 뒤쪽으로 노리면 되죠. 근데 변수는 뭐냐면 지금 이거 한우 선수가 이모트 타가지고 온라인 승부하면서 대가리 쳤거든요. 어, 근데 홍명호 선수는 또 안 움직여, 온라인. 이거 현장 오에스티 보셔야 돼요. 게다가 권명호가 움직이면 뭐 기강서 박원규 다 위험한 거죠. 근데 온라인 온라인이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현장 오에스티도 여전히 불안하다면 힘 빠지고 기철이가 만약 여기서 또 붙여놓는 형식으로 급하면 찌르고 휘찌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삼 넣고 오, 육인데 만약에 홍기철이 무거워서 여기서 만약에 얘네들이 실전이 더 나와. 그러면 기철이 뭐 죽는 거죠. 뭐 휘감아 찌르면서 온라인은. 아, 근데 임태경 넣고 후착 찾기예요. 이, 삼 넣고 오, 육 보고 있는데 훈련처럼 나와주면. 근데 훈련보다 실전에서 충분히 바뀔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 번 중심 현장 오에스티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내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어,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마리스 이경석이었습니다.